지금부터 2024학년도 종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한은영 선생님께서 개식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2024학년도에 모든 수업을 마치고 이제 종업을 맞이하였습니다. 2024학년도를 우리 영화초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하시고 지혜와 건강으로 축복해 주셔서 즐겁게 배우고 바르게 성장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때론 친구들과 다투고 속상한 일도 있었지만 주님 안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으로 한 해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1년 동안 가르쳐 주신 선생님과 등하교로 고생하신 부모님께 감사드리고 함께 공부하고 뛰어논 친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는 하루를 보내게 해주세요. 오늘로 헤어지는 2024학년도의 우리 반을 그리고 우리 선생님과 친구들을 소중하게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자녀로 하루하루가 더 빛나고 행복하게 하여 주세요. 이제 3월이면 모두 새 학년으로 진급하고 6학년은 졸업으로 중학교에 진학합니다. 예수님을 더욱 닮아가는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이 되게 하시고 선생님 친구들과 더 열심히 공부하고 더 즐겁고 행복한 이야기들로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을 채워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2025학년도에는 매일을 감사함으로 보내고 맞이하길 기도드립니다. 항상 건강과 안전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와 사랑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학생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녹음 반주에 맞추어 1절만 부르겠습니다. 모두 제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다음은 김한청 교장 선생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전체 일어섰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영어 어린이 여러분, 오늘 즐거운가요? 네, 오늘이 2024학년도 종업식, 종업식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한 학년을 잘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1년 동안 영어 어린이 여러분 모두 모두 잘했습니다. 우리 1년 동안 건강하게 또 공부도 열심히 선생님 말씀을 잘 들은 영어 어린이들 한 명 한 명을 서로서로 잘했어, 우리 1년 동안 너무너무 공부 잘했어 하면서 큰 박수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어우, 박수 소리가 이 도담을까지 크게 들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종업식 잘하고 또 내일부터 3월 3일까지, 3월 3일은 월요일, 3월 4일은 화요일입니다. 우리 화요일 날 3월 4일 화요일 날 멋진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은 날씨가 좀 춥습니다. 우리 내일부터 우리 친구들 하는 일 많죠? 자기 스스로 아마 계획하고 또 자기 스스로 아, 이거는 꼭 해야 되겠다 하는 내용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런 것들 빠뜨리지 않고 잘 하세요. 알았죠? 예, 한 해 동안 우리 선생님들이 영어 어린이들을 한 명 한 명을 잘 가르치고 돌봐줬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앞에 계시죠? 예, 우리 선생님들께 선생님 한 해 동안 저를 잘 가르쳐 주시고 저를 잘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손 좀 크게 한번 흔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하트. 네, 감사합니다.
전체 일어섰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사랑합니다.
바로 다음은 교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교가는 나오는 반주에 맞추어 2절까지 부르겠습니다.
이것으로 2024학년도 종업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각 반에서는 9시 45분까지 복장을 단정히 하고 소망관 의자에 각 학년별로 착석할 수 있도록 담임 선생님께서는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9시 45분 이전까지 복장을 단정히 입고 소망관으로 이동하여 착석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